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말씀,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저희들의 행할 바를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입니다. 다윗에게 암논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큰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암논의 행실은 다윗과 그의 가족들에게 씻을 수 없는 큰 상처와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버지로서 다윗이 암논의 행실을 묵인한 것은 더 큰 화를 불러왔습니다. 동생 압살롬의 분노가 계획적인 살인이라는 끔찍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압살롬은 형을 죽인 그 이후로 도망자가 되고 그술에 있는 자신의 외갓집에 머물게 됩니다. 성경은 그 세월이 삼 년 정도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삼 년의 세월 동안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죽은 암논에 대한 슬픔이 어느 정도 사그러들기 시작하자 도망자가 된 압살롬에 대한 생각이 그의 마음에 찾아옵니다. 이를 눈치챈 요압이 한 여인을 이용해 다윗 왕의 마음을 설득하고 다윗 왕은 이 설득함을 통해서 다시 압살롬을 찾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요압에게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도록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압살롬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압살롬에 대한 마음은 있지만 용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 다윗 왕의 얼굴은 볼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 세월이 이 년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세월을 보내면서 이제 다시 아버지 얼굴을 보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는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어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얼굴을 볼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기별을 하지 않습니다. 이에 압살롬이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게 하고 이에 놀라 달려온 요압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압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살게 하려고 자신을 거술에서 데려왔냐고. 아버지 다윗의 얼굴을 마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압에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요구가 받아들여집니다. 요압이 다윗에게 압살롬을 뜻을 전하고 다윗은 압살롬을 예루살렘 성으로 불러들입니다. 압살롬은 얼굴이 땅에 닿도록 절을 하고 다윗은 그에게 입맞춤을 합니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만나는 이 장면은 아버지와 아들의 만남이라기보다는 왕이 신하를 대하는 듯한 모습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죄악에 대해 분명하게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죄에 대한 회개를 했고 하나님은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윗이 용서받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을 용서해 주셨는데 다윗은 압살롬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압살롬과의 진정한 화해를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에는, 문제는 다윗에게도 일말의 책임이 있음을 우리는 지금까지 성경을 읽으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압살롬을 용서할 마음이 없는 이 다윗, 요압에 의해 압살롬과 마주하기는 했지만 마치 신하를 대하듯 대하는 이 태도, 이것이 과연 옳은 태도일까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용서받은 자라는 것은 용서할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도 있음을 또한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에게는 심판하고 정죄할 권리는 없지만 용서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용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며 또한 변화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신앙인이 되려면 용서 또한 할 수 있는 신앙인으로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다윗은 그 용서를 놓치고 말았고 화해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침으로 말미암아 어쩌면 압살롬이 변화될 수 있는 그 기회마저 빼앗아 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분노하는 감정에 우리 자신을 빼앗기기보다는 용서와 화해의 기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성숙할 수 있는 삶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분노하는 감정에 삶을 빼앗기지 않고 용서와 화해의 실천을 통해 삶의 덕을 세우고 그리스도인다운 성숙을 이루어내는 우리 씨앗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